우리 모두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 영화 세 얼간이의 명대사 All is well. 걱정거리가 있을 때 한번 외쳐보자고요. 걱정 마세요. 다 잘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코인팩트TV 임팩트입니다. 최근 영상의 수익 목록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수익 나실 수 있습니다. 대박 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란 밑에 있는 정보방 신청하셔서 입장하시면 상승 예정 종목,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하락장에서도 수익 낼 수 있는 투자법 잘 되게 해드리겠습니다. 유료일까요? 아닙니다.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돈을 벌고 싶니? 부자가 되고 싶니?
먼저 대장주인 비트코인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3 bottom으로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고 당분간 박스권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3월의 조정은 건강한 조정, 비트의 나쁘지 않은 움직임, 이에 따라 알트코인들의 움직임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알트코인의 4월 호재 및 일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4월 5일 에이다의 로드맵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최근 많은 상승을 보여주었던 코인이죠. 앞으로의 상승 여력은 아직 남아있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4월 6일 비트코인 2022 with 마이애미, 동시에 영국 맨체스터 컨퍼런스 개최. 같은 날 이오스 홍콩 meetup이 있을 예정입니다. 8일 테오크리움 비트코인 현물 결과 마감일입니다. 15일 이오스 코인 소유자에게 이오스닥 airdrop을 해준다고 합니다. 4월 27일 비트코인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비트코인 4월 선물거래 만기일입니다. 그 밖에도 이더리움 클래식 모바일 지갑 베타 버전 출시, 바이낸스 코인 분기별로 바이낸스 코인 소각 예정 발표, 아이콘 ICO 플랫폼과 인센티브 채점 시스템 런칭. 4월 한 달간의 일정을 알아보았는데요. 에이다, 이오스, 이더리움, 아이콘을 관심 종목으로 담아놓으시면 좋겠죠? 여기서 잠깐, 4월엔 이 밖에도 다른 호재 및 뉴스가 많습니다. 일일이 체크하기 귀찮으신 분들 팩트 정보방에 오시면 그때그때 업데이트 바로바로 알려드립니다. 팩트 정보방, 여기서 장점이 끝이 아닙니다. 자세한 진입 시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의 일시적인 하락장 불안하셨나요? 팩트 정보방에서는 하락장에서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팩트 정보방에서는 쉽고 안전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팩트 정보방에서는 무료입니다. 금전 요구 진짜 없습니다. 저와 함께 건물을 지으실 예비 건물주님들 밥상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